야, 편의점에 흑백요리사, 철가방요리사 임태훈의 중화버섯 덮밥이 있다. 야, 이거 보자마자 바로 매수했는데요. 야, 너무 궁금해. 이게 얼마나 맛있을까? 일단 뜯어볼게요. 포장. 그 안에는 이제 음, 따끈한 밥이 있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소스가 있나 보다. 자, 이 소스랑 밥이랑 그냥 데피면 된다는 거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 아, 근데 이거 너무 세게 뜯었나? 여기 안에 소스를 붓고 전자레인지에 데피는 것 같은데, 아, 일단 망했다. 안에를 뜯어봤는데 어, 이렇게 생겼어. 주황색이 가득가득하네. 자, 데핀 밥을 먼저 투척해주고 다시 그 위에 소스를 부어주는 거야. 야, 근데 한 손으로 잘 부을 수 있겠지? 주황색이 아니라 갈색이구나. 에헤, 아삐, 니거 아니야 임마. 내려가. 어, 너 고양이 아니지 너. 너 고양이 아니지 니. 응? 자, 이 상태에서 또 데펴주는 것이. 너 고양이 아니지. 와, 다 됐다. 겁나 뜨거. 흑백요리사, 철가방요리사, 임태훈의 중화버섯 덮밥. 야, 이거 중국 코인 떡상인가? 트론 빨리 매수해라. 트론 코인, 네오 코인 지금 떡상 중인데 빨리빨리 매수해라. 자, 맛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얼마나 맛있을까? 편의점에서 파는 중화버섯 덮밥. 자, 일단 김치가 필요했구만. 역시 김치가 필요해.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거 뭐지? 일단은 진짜 버섯만 있네. 고기는 없고. 진짜 버섯덮밥이구나. 아, 근데 왜 이렇게 맛있지? 음? 일단 내가 볼 때는 이거 편의점에 있는 도시락 중에 제일 넘버원이다. 뭔가 이거는 이것만 먹을 수 있는 맛이야. 진짜 이 맛만 나. 무슨 맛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맛있다. 근데 맛있어. 중국집에서 먹는 맛.